안녕하세요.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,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식물은 크로톤입니다. 어제 제가 바나나 크로톤 보여드렸죠? 네, 걔하고는 사촌지간입니다. 그런데 이제 바나나 크로톤은 잎이 좀 음, 가늘고 길고 색깔도 노란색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얘는 걔하고 또 다르게 어, 잎도 더 크고 넓어요. 그리고 얘는 이제 빨간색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. 네, 이렇게 물론 노란색도 이렇게 있기는 해요. 어우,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애예요. 얘는 음, 관엽식물, 그 말 그대로 정말 얘는 이 컬러풀 해가지고 어, 관엽식물의 그 이름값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는 애예요. 근데 지금 실내에 들여와서 겨울에 실내에서 크느라고 이제 여기 물 들은 게 많이 빠졌네요. 그래도 아직 이렇게 많이 유지를 하고 있어요. 얘가 굉장히 오래된 애고 건강한 아이라서. 이제 얘들 크로톤, 얘는 어제 그 바나나 크로톤도 그렇지만 아열대 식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열대나 아열대 지방에는 이제 큰 우림의 어, 나무 밑에, 큰 나무들 밑에서 얘들이 자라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많이 못 받고 자랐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기를 때도 얘들은 절대 직사광선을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. 잎이 다 타버려요. 그리고 이제 밝은 빛, 밝은 빛이 들어오는, 이제 여러분들 뭐 베란다 그런 데서 기르시면 딱 맞을, 맞으실 거예요. 이제 빛이 들어와야지만 이제 잎이 이렇게 또 어, 컬러가 또 확실하게 이렇게 많이 물도 들고 하니까요. 그리고 뭐 바람도 통풍도 좋아하고요. 뭐 어떤 식물이나 다 그렇겠지만 통풍 중요하죠. 그리고 또 물, 물을 또 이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요, 얘도. 그러니까는 이제 여름에도, 여름에는 이렇게 물 줘도 마르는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음, 뭐 한 보름이나 한 이십 일 그 정도 이렇게 기르시면 되겠지만은 이제 겨울에는 이제 물도 좀 더 아껴 주셔야 되겠죠. 물론 흙도 배수 잘 되는 흙으로 해주셔야 되겠고요. 그래서 저는 올해 이제 봄에 제가 여기 흙갈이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음, 분갈이는 이제 화초가 많이 커서 화분이 작을 때는 이제 분갈이를 해주지만, 저는 이제 어, 요 막내, 요게 이제 여기 세 가지가 있어요. 여기 모체가 원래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또 하나 이렇게 가지가 나왔고, 얘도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세 가지가 크고 있어요. 얘들은 이렇게 뭐 옆에서 뭐 뿌리에서 이렇게 뭐 새싹이 올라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얘들은 가지로 번식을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옆에서 곁가지가들 많이 나오죠. 곁가지로 어, 많이 나오면 이제 걔들을 가지치기를 해서 번식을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요 요 아이를 가지치기를 해서 이제 번식을 할 겁니다. 지금 많이 음, 복잡해요. 그래서 통풍도 잘 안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요 가지치기를 해주면 얘네 둘이 살기에는 이 화분이 이게 어, 직경이 한 삼십사, 오 센티미터쯤 되는 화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이 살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, 요 아이만 가지치기를 해줄 거고요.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여기도 또 가지가 또 새로 하나 나와서 크고 있네요. 얘는 한 작년 여름이나 가을쯤에 새로 나온 가지 같아요. 얘도 이제 나중에 한 내후년쯤에서 요만큼 크면, 요만큼 크면 이제 가지치기를 해줄 예정이고요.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실내에서 그거를 스프레이를 좀 자주 해주시면서, 얘들은 실내에서 겨울에는 굉장히 건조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공중 습도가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이제 스프레이를 여기를 저는 한 이, 삼 일에 한 번씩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해줬고요. 물도 이제 손가락 이렇게 넣어보고 한 두 마디쯤, 손가락 두 마디쯤 말랐다 싶으면 이제 그때서 물 주시면 되고요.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통풍은 또 못, 못 시키잖아요. 그 굿모닝 그분께서는 어, 통풍 좀 시켜놓으려다가 그러다가 그냥 애들 막 냉해만 입혔다고 걱정을 하셨잖아요. 그거보다는 그, 그분 말씀대로 어, 냉해 입혀서 다치게 하는 거보다는 그냥 <laughs> 그냥 이대로 통풍을 못 시켜도 그냥 이렇게 기르는 게, 이제 스프레이 좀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는 게 낫겠습니다. 아파서 음, 병들어서 아픈 것보다는 낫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또 겨울에 이렇게 새순도 이렇게 나와서 이만큼 컸네요. 여기 요, 이만큼 나온 게 이게 새순이네요. 그리고 또 여기도 보니까 얘도 이렇게 새순이 나왔어요. 얘는 아직 잎은 안 펴졌는데 이제 곧 잎이 이제 활짝 펴질 것 같습니다. 얘가 굉장히 오래되고 건강한 아이라서 신경을 그렇게 많이 쓰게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저 안방 저 안쪽으로 놓고 겨울에 신경도 안 쓰고 그냥 물 가끔 주고 스프레이만 해주고, 그래서 안, 자세히 안 들여다봤더니 뭐 신통하게 이렇게 또, 아, 새순이 많이 나와서 컸네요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이제 요 크로톤 보여드렸어요. 이제 올 봄에 가지치기 해서 새로 삽목을 해줄 거고요. 이제 봄에 베란다로 내놓으면 아주 색감 너무너무 예쁘게 색감이 들어요. 여러분들도 키우시는 분들 계시죠? 네, 그러면 잘 아시겠어요. 그러니까는 음, 통풍, 뭐 물, 햇빛 이런 거 맞춰주면 뭐 어느 식물들이나 다 잘 살죠. 그래서 얘들도 이제 그렇게 신경 써주시면서 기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겨울에는 아, 실내로 들여놓으세요. 이 관엽식물들, 특히 이파리 저기 이렇게 아열대 식물들 이런 애들은 이제 추위에 좀 약해요. 그러니까는 베란다에서도 월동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저도 베란다에서 월동 시켜본 적은 없어요. 항상 그냥 안으로, 실내 안으로 데려와서 길렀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겨울에는 그냥 안전하게 실내에 들여놓고 기르세요.
네, 오늘은 이렇게 크로톤 보여드렸습니다. 나중에 이제 베란다에서 크면서 이제 봄 지나고 여름 가을로 가면은 아주 색감이 굉장히 예뻐지니까 그때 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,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